오늘은 바로 매디슨 딜러를 리뷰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자, 매디슨 딜러입니다. 매디슨 딜러는 카드 박스에 이렇게 finish를 해놨습니다. 그리고 매디슨 딜러는 marking deck입니다. 그리고 M자 로고 같은 게 있고 border가 되게 얇네요. 그리고 광고지랑 double back 있고요. 그리고 왕족들이 다 custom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컬러 부분도 약간 진한 편이고요. 이렇게 A 스페이드를 보시면은 이렇게 M자 로고가 되게 많고, 다니엘 매디슨 딜러 The Illusionist Playing Card Company 라고 적혀 있고요. 조커는 이렇게 까마귀가 죽어 있습니다. 이렇게 산 까마귀는 3클로버라는 예언이 되어 있습니다. 매디슨 딜러는 매디슨 딜러 헤드 했습니다. 제 그림입니다. 그림도 똑같이 마킹입니다. 그리고 다 똑같고요. 얘는 이거보다, 이거는 제가 일요일날 액션 갔는데, 저번 주 일요일날 갔는데 이건 저저번 주 일요일날 가서 사서 상태는 당연히 이게 더 좋습니다. 패닝 잘 됩니다. 자, 그리고 나머지도 다 잘 됩니다. 네, 이상 G tv 매디슨 딜러 카드 리뷰했고요. 다음에는 어떤 걸로 찾아갈지 모르니 미리 구독을 해놓으셔서 쉽게 찾아가길 바랍니다. 안녕히 계세요. GTV였습니다. 컷.